베네치아의 산타루치아에 도착했습니다. 이 빨간 기차를 타고 도착했네요. 아, 여기서는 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어, 베네치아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여기서 이렇게 나가니까 신기하네요. 음, 벌써 물에서 배가 다니고 <laughs> 정말 실감 나네요. 이 안에서는 자동차가 다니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배를 타고 다니게 되겠죠? 또 다른 재미가 있겠네요. 베네치아입니다. 저기 우리 호텔이 있고요. 자, 요 역에서 내렸어요. 그렇죠? 저쪽 역에서 내렸고, 어, 여기 다리가 있네요. 저 다리로 한번 건너보겠습니다. 다리를 건너고 있어요. 아주 아주 예전에 왔던 기억이 나네요. 우리 아이들 어렸을 때 왔는데 아이들은 기억도 못하겠죠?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어, 이런 거, 곳을 걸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 사이사이 골목에서 곤돌라를 타고 노래를 불러주던 그것이 굉장히 낭만적인 기억으로 남아있어요. 이쪽 다리를 왔습니다. 요런 수로가 있는 곳은 언제나 다 보기가 좋네요. 아, 찰랑찰랑 여기 물결이 막 쳐요. 예쁘네요. 이런 골목을 지나와서 이런 집들이 보이고 다 걸어갑니다. 음.
어, 굉장히 각도가 멋있네요. 색깔과 저 벽들, 물빛 보세요. 엄청 멋있어요. 어, 어느 각도나 다 물길이 있는 곳은 아름답네요. 저기 곤돌라가 가요. 노래도 불러주던데. 저분들도 나이가 많이 들었나 봐요. 옛날에 젊으신 분들도 많았었는데. 어, 베네치아가 진짜 아름답네요. 여기 강물을, 아, 강물이 아니죠. 이게 바다죠? 물을 내려다 보니까 저기 배들도 떠다니고 아주 풍경이 좋습니다. 아, 물의 도시 아름답네요. 아, 이쪽에서 보니까 그대로 모양이 보이네요. 아주 사람이 많습니다.
빛깔이 참 아름답네요. 어쩜 이렇게 색깔이 예쁠까요? 여기 수상버스를 타려고 티켓을 끊었는데요. 어, 티켓이 들어오는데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현지 분이 도와주셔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수상버스를 기다립니다. 저걸까요? 아니네요. 여기서 역까지 걸어가기 힘들어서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이 도시가 원래 작은 섬이었는데 섬을 넓히느라고 저렇게 말뚝을 박아서 어, 그 위에 도시를 다시 넓히고 넓히고 했다 그러네요. 저 나무가 썩을 것 같지만 속에 진흙에다 박으면 어, 나무가 썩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 신기해요. 어떻게 나무를 대서 그 위에다 다시 땅을 넓히면서 이렇게 건물들을 짓는지 신기합니다. 빛깔이 아주 좋죠, 오늘? 아, 진짜 아름다워요. 우리가 탈 배가 왔습니다. 줄 서서 이제 타야죠.
여러분 여기 오시면
저, 여기서도 사람이 잔뜩 서 있는데 저기 옆에다가 여자분이 가방을 딱 놓고 딴 사람 앉을 자리를 가방을 놨네요. 그걸 또 얘기를 못하는 저는 또 뭘까요?
Lei è l'unica ragazza che va a nuotare con maschera e boccaglio.
<laughs> 저 저런 거 너무 배려 없는 것 같고 뒤에 사람들이 엄청 서 있는데 예, 저도 뭐 굳이 그렇게 가방 치워달라고 하고 앉고 싶지가 않네요.
Tengono il fiato e lei va col boccaglio perché è fissa e guarda col tuo cellulare che fai super zoom sott'acqua così.
<laughs> 삐진 걸까요? <laughs> 이 섬에는 어떤 자동차도 없고 자전거도 없고 오토바이 같은 게 없어요.
Può esclusa lei dal nostro club.
소음이 없어요. 오로지 배가 다닙니다. 사람이 걸어 다니고요.
Fortuna, perché lo fa? Cioè, tipo è una challenge della challenge.
어, 그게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저희는 이 베네치아를 기차를 타고 들어와 가지고 바다를 가로질러서 기차역에서 딱 내렸더니 기차역에서 나오자마자 이런 풍경이 펼쳐졌어요.
Ah, pensavo facesse finta di essere. Sai, lei com'è? Lei è un po' particolare, la nostra Marta. Speciale.
정말 신기했습니다.
Eh?
자동차 소음이 없는 곳, 베네치아. 여기가 중간 정류장입니다.
হাত দিয়ে মনে করো খাইয়ে ওটার মধ্যে থেকে মানে কেউ বুঝবো না আমি খাইছি, আরো সুন্দর করে একদম হাত।
সমান করে রাখতে পারতাম, কারণ আগে ক্ষুধা সহ্য করতে পারতাম না খাওয়া থাকতাম। এখন দেখি পরোটা ভাইজে ভাজে, তারপরে দুইটা তিনটা ডিম পোস্ট করে, কাবাবের ইয়াগুলো আছে না ওগুলারে ভাজে।
여기 역으로 왔네요.
এবারে দুইটা লেদারের জ্যাকেটের একটাও আমার ভালো লাগে না।
수상버스가 많네요. 우리가 시작 지점 이쪽에 이 다리를 건넜고요. 저 역에서 기차를 내렸는데 음, 여기서 쓸 것 같아요.
এইবারও হাতাটা না কেমন লাগে বেশি ফিটিং। আমারও এরকম হয়, মানে অনেক কিছুই মানে ভাল লাগে না, কিন্তু হাতার কারণে পরা লাগে, দেখলে ভাল লাগে না, পরে পরি না।
저 밑에 다리 밑에 기차역입니다. 왼쪽이 우리 호텔이고요.
Oddio, gli ha fatto la proposta, stava facendo la foto all'anello.
아,
Veramente? Sì. Sì, quello che dico io. Ma guarda, এটা ভালো। এবারে দুইটা হাতাটা
다 왔습니다. 굉장히 신나게들 얘기를 하고 웃고 있네요.